이재윤 덩치 제일 큰 막내야.
잘 먹겠습니다.
사실 여기서 얘가 막내예요.
막내야.
<laughs> 네.
왜요?
<laughs> 막내야, 너 좀 무섭다.
막내야 몸이 왜 이렇게 크니?
그러니까 한테 제가 직접 말씀드릴까 해요.
형들 젓가락,
또래오라 사장님한테
제가 젓가락 까드릴게요.
그 제발
음.
제가 막내,
저희 숙소 근처 저희 주소 아시니까.
제가 막내니까, 제가 막내니까 까드릴게요.
괜찮게 나오나요, 여러분? 와, 근데 이거 진짜.
그치.
아, 좀 서운한 것도 있어.
뭐가 뭐가 서운해?
동생들.
아.
왜 왜 왜?
아, 좀 먹자면 같이 먹으면 되지.
기내식?
아, 기내식 말고.
아, 밥 먹을 때?
음.
근데 내가 형들이랑, 그러니까 형들 라인이랑 있으면 좀 약간 편해지는 것 같아요. 제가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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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죠, 찐. 이게 이게 찐이 찐이에요, 여러분.
<laughs> 아 약간 약간 형들이랑 있으면
이게.
고막 is out.
꼬막 꼬막 비빔밥 알죠, 여러분? 꼬막 꼬막.
잘 노, 잘 논다.
어?
아, 나 좀 놀아.
꼬막?
나 일사 텐션 알죠?
여러분, 오늘 재윤이 일사 텐션으로 갔네요.
아,
일사 년도 이재윤으로.
좀 들떠요.
그러면 오늘도 설레게 해주게 될게요.
어.
와, 잠시만.
어, 잠시만요. 아, 아, 아,
어, 잠깐만, 무슨 일이지?
뚜뚜루뚜.
어.
과연 지금 고목은 다시 나왔대.
고목이요?
<laughs>
고목 그거 아니야?
이의 이승, 이의 이승.
승리했습니다.
아, 이의 이승. 그거 어떻게 발음해요?
엑스엑스.
이의 이승이에요.
어.
이의 이승,
이의.
이의 이승.
이의 이승, 삼의 삼승, 이의 이승,
어. 이의 이승.
어.
영어는 이.
이.
이라고 해요.
아.
영어는 이승.
<laughs>
아, 이거 좀 매력 있다.
<laughs> 여러분, 방조 소떡 소떡 좀 사오겠습니다.
야. 아, 근데 지금 매점이 안 열어가지고, 예, 여기 뭐 편의점이나 이런 데 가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그럼 뭐라도 좀 사오겠습니다, 여러분. 배고파.
영빈 씨가 또
잠시만요. 저 지금 뒤에 유리창에 어, 저 사람 누구야?
뭐야?
누구야?
야, 저 사람 누구야?
어, 또 뛴다, 또 뛴다.
야, 너 일로 와.
일로 와.
저 비빔밥.
야, 너 그렇게 하다 이따 방송 어떻게 할래? 빨리 와. 너 체력 다 빼면 어떡하냐?
너 땀난다. 저 땀난다.
이따 그러고 무대에서 <laughs> 힘 빠지면 진짜 답이 없는데. 일로 와, 재윤아.
그러니까.
재윤아.
아니, 윙크.
씨. 어?
형들 되게 잘하고 있던데.
아니요, 저희 지금 아무 말 대잔치였어요.
그 여러분, 어 저희 형들 브이앱 하는데 하트 정말 좀 많이 눌러주세요. 왜냐면은 영빈 형이 키기 전에 저한테 말하고 왔거든요.
진짜 네, 많이 부탁드립니다.
하트 진짜 많이 받을 거라고.
하트.
네.
저, 저희가 봤을 때는 전국에 있는 구십삼 년생, 구십사 년생 중에서 그죠?
네.
저희 세 명이 제일 귀엽지 않을까.
진짜요? 그렇게 생각하세요?
아니.
재윤 씨는 그러, 그럴 것 같은데 인성 씨랑 저는 약간
저는 귀엽다기보단 약간 조금 마초남이죠.
요즘 잘 지냈어요, 형?
아니 근데 원래 솔직히 나 자주 가긴 하잖아 그래도.
아, 인성이 형. 아, 가, 자주 오는데 요즘 안 본 지 좀 됐어요.
<laughs> 뭐야?
<laughs>
제 수영 부위에 괜찮죠?
제일 제발 제발 해달라. 아
여러분 오늘 저 텐션이 조금 높아가지고요. 와!
아니 아니야 뭐다. 아, 오늘 착장 보여달라. 재윤이 술, 술 마셨어요?
좋아요.
<laughs> 아, 술 안 마셨어요.
판타지에 있으니까 이게 몸에 무리가 온 거예요.
음, 아프지. 아팠어요.
그러면서 면역력이 확 떨어져.
많이 아, 많이 아팠어요.
<laughs> 야.
내가 당신의 청진기가 되어드릴게요.
근데 너랑 나랑 이거 좀 다른 것 같아.
뭐야?
너는 왜 이렇게 보들보들하지 여기? 나는 좀 까슬까슬한데?
음. 티비 리모컨이 숙소에 티비 리모컨이 있는데 그런 거를 일부러 이제 티비 자주 보는 멤버들 숙소 들어오면 티비 키니까 일부러 이제 소파 옆에 그 캐리어 있잖아요.
네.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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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 사이에 숨겨두고.
아, 네가 숨겨둔 거였어 그거?
<laughs> 나 한 번 그랬어, 한 번.
아니 여러분, 제가 티비를 자주 보는데 리모컨이 없어서 항상 찾아요.
아니, 그냥 한 번 그랬는데.
와. 여러분 그리고 그거 아세요? 우리 팀에 유일하게 재윤이 머리를 쓰다듬을 수 있는 사람은 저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동생들이 굉장히 부러워하는 능력 중에 하나죠. 제가 재윤이보다
형, 형.
일 년 빨리 태어난 걸 다행이라 생각합니다.
아, 근데 딱히 저는 그래요. 딱히 동생들이 안 부러워해 보이는데 형이 아까 <laughs> 부러워하는 것처럼 만드는 거야.
아, 그리고 저번에 숙소에서 치킨 시켜 먹었는데 이거 하더라고요. 그 제가 이럴 바엔 먹어라. 왜 이러고 하는 대사 있어요.
맛있다.
아, 이거 아니잖아요.
다 먹었다?
어. <laughs> 냄새를. 치킨도 드셔보시고 빨리 먹어봐. 빨리 먹어봐. 자, 아.
아, 진짜 안 돼.
어, 떠올린다, 떠올린다. 진짜 떠올린다. 빨리, 빨리, 아.
와, 진짜 안 돼.
아, 빨리, 아, 이거 하나만 먹어봐. 진짜로, 진짜 맛있어서 그래. 사실 치킨도 안 먹겠다. 이러면 판타지 분들은?
재윤이가 다이어트해서. 오! 웬일?
음.
와, 저 재윤이 치킨 먹은 거 진짜 오랜만에 봐요.
저는 진짜 솔직하게 은근히 좀, 좀 그 뭔가 저단의 상처를 받으면
네. 네. 여려요. 맞아요. 네.
이게 쉽게 안 잊혀져요.
귀엽지 않아요, 여러분?
이게 진짜 잘 쉽게 안 잊혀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뭔가 약간
바뀐 룸메 알려달라고 해주셨는데 일단은 저랑 재윤이는 확정이고요.
바뀔 룸메요? 네. 네.
<laughs> 저랑 이 친구는 확정이고.
가위가위에서 졌어.
네.
근데 둘 다 졌어.
<laughs> 네. 아, 근데 애초에 가위바위보 하기 전에도 저는 재윤 씨랑 쓰고 싶었어요.
맞아요.
그리고 뭐지? 저는 애초에 재윤 씨랑 쓰겠다고 얘기를 했는데 기어코 가위바위보를 하더라고요. 나쁜 친구예요.
아유, 뭐, 아유, 뭐 하자니까.
<laughs> 네.
찬이가 하자 했어, 찬이가.
아, 정말.
우리
아, 그래도 나 선택받았네.
아, <laughs> 아니 원
나 이런 거 전화 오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
아 근데 좋아하잖아 원래 너가. 많이 기대하라고 이따 많이 기대해 주시라고 인사 한번 하고.
아, 형!
어?
그, 지금 뭐해?
지금 <laughs> 브이앱 하잖아. 저 그러면 이제 저 이제 저도 이제 슬슬 끊지 말라고?
끊지 마.
재윤 씨 안녕.
아, 아,
아무튼 재윤 씨, 네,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누구보다 뜨겁고 누구보다 <laughs> 왜 웃어?
<laughs> 아 귀여워서.
그리고 어, 가장 특징은 섹시한 퍼포먼스가 아무래도 좀
와.
네.
그좀 네.
네.
<laughs> 특징이지 않을까 싶어요.
아, 어, 너무 귀엽다. 이렇게 너무 귀여운 얼굴로 섹시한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laughs> 네. <laughs> 그러니까 그
네,
네, 섹시합니다.
눈빛을 맞죠.
네.
네, 네, 네.
많은 분들 보셨어야 됐는데.
섹시한 곡이에요.
아.
<laughs>
오랜만에 저는 오랜만에 회사를 왔어요.
맞아, 오랜만에 왔지.
야, 서, 서구야 한마디 해라.
한마디?
어.
방금 녹음하고 왔어요, 여러분.
아, 그거 비밀이에요.
여러분, 서구
눈을 뗄 수가 없어.
서구 많이 사랑해주세요.
내 눈엔 너만 보여.
서구는 진심이니까요.
제가 부르는 거예요?
계속 바라보고.
안녕 판타지. 난 휘영이라고 해.
아, 뭐야.
뭐야? 왜 그러는 거야?
어, 오늘 오늘 아파요.
야, 진짜 니 그러다 욕먹는 거야.
아이돌 라디오 하듯이 해주세요. 이것도, 이것도 비너스, 아, 이거 라디오 방송이에요.
야, 아, 진짜 뭐 하는 짓이야 이거 진짜.
휘영 씨. 저 휘영 씨 아이돌 라디오 가끔 많이 보거든요.
예, 홈그라운드잖아요, 저. 홈그라운드.
여기는 제 홈그라운드예요. 그러니까 약간
그래, 형 직장이야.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휘영 씨, 네.
네.